자, 그러면 이제 종전선언, 이게 왜 이렇게 핫한 이슈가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복잡하고 미묘한 문제입니다. 제가 거듭 미국과 북한 그리고 뭐 다른 여러 관련자들이 믿지 못하는 상태에서 진행되는 이 협상이랄까요? 이런 국면이 굉장히 힘들다고, 언제든지 파국이 올 수 있다고 얘기 드렸는데, 이게 쉽게 파국으로 치닫지 않게 하려면요, 어떤 일을 해야 될까요? 여러 장치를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지난 6월에 월드컵 열기가 뜨거웠던 지난 6월에 제가 제주 포럼을 갔었는데요. 거기서 미국의 저명한 필립 젤리코 교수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젤리코 교수가 누군지 아십니까? 과거 백악관에서 독일 통일에 관여했었고요. 조지 W 부시 행정부에서는 콘돌리자 라이스, 그 흑인 국무장관 기억하시죠? 그 국무장관 옆에서 뭐 차관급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국무장관 자문관을 지냈습니다. 이분의 머릿속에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나왔는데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이런 거를 제안해서 그때도 제가 굉장히 관심 있게 지켜본 기억이 납니다. 이분을 얘기하자면 2006년 11월 베트남 하노이에서 진행된 APEC 정상회담, 한미 정상회담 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노무현 대통령하고 조지 W 부시 미국 대통령하고 정상회담을 했는데요. 왜 갑자기 그날 11월 18일 날 했는데 오전에 하노이 시내 호텔에서 1시간 동안 정상회담을 가졌는데, 그 당시 안보실장이 누구냐면 빙하는 움직인다, 아주 잘 아시지 않습니까? 지난 대선 때 이슈가 됐던 송민순이었습니다. 기자들한테 브리핑을 했어요. 청와대 안보실장으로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양국 정상은 북한에 대한 경제지원, 안전보장, 그리고 평화체제 문제에 대해 취할 수 있는 상응 조치를 협의했고, 이런 말을 합니다. 그 당시에는 그게 무슨 말인가 하고 지났는데 며칠 있다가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요. 당시 이것도 저희 당시 연합뉴스 워싱턴 특파원의 기사인데, 부시 대통령은 노무현 대통령과 후진타오 중국 국가주석과 각각 가진 정상회담에서 한국전 종전선언을 비롯해 북핵 9.19 공동성명에 포함된 미국 측 의무 이행을 직접 다짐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리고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을 위해 김정일 국방위원장과 한국전 종료를 선언하는 문서에 공동서명할 용의가 있다는 뜻도 밝혔다. 이러면서 갑자기 한국전 종전 얘기가 그것도 선언이 나옵니다. 그 당시를 좀 아는 사람한테 좀 그 당시에 좀 물어봤더니 부시 대통령은 노무현 대통령하고 정상회담에서 안전보장협정, 평화협정, 종전선언, 뭐 전쟁 종식 뭐 이런 용어를 그렇게 특별히 구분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디테일하게 좀 알아봤더니 북한이 핵 포기 결단을 만약에 내리면 나하고 각하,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이죠. 그리고 김정일 체어맨 김이라고 했다는데 김정일 위원장이 한국전쟁을 완전히 종결짓는 문서, 어떤 분은 뭐 평화협정이라는 말을 했다고도 하는데 문서에 서명하고 싶다 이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거를 들었을 때 종전선언보다는 평화협정으로 사실은 이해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당시 한국에서는 종전선언 얘기가 훨씬 더 많이 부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이 그 당시에 이제 청와대에서 종전선언은 평화체제의 입구고 평화협정은 평화체제로 가는 뭐 출구랄까 1차 출구랄까 이런 논리도 그때 개발했었습니다. 제가 보면 그러면 조금 전에 얘기했던 제주 포럼 얘기로 잠깐 돌아가 보면요. 젤리코 교수한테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문재인 대통령 통일 외교안보 특보가 같이 대담을 했는데 직설적으로 물어봅니다. 이때 부시 대통령이 종전선언, 뭐 종전, 뭐 어떤 아무튼 서명하고 싶다 이런 발언을 얘기하도록 한 뒤에 그 뭐랄까 이 보고서랄까 이런 거 만든 사람이 당신 아니냐 그랬더니 맞다고 그러더라고요. 내가 이런 주장을 했다. 그리고 부시 대통령은 노무현 대통령뿐만 아니라 후진타오 중국 주석에게도 같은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그런 주장을 했냐 했더니 젤리코 교수는 비핵화 문제를 하나만 다루다 보니까 서로 믿지 못하는 관련자들이 좀처럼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 그러니까 신뢰 구축과 이걸 하기 위해서는 외연의 평화 구축 문제를 포함해서 이걸 같이 논의해야만이 진척이 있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전쟁을, 한국 전쟁을 끝내는 그런 제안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약간 뉘앙스가 한국에서는 종전선언이, 그 다음에 미국이나 이런 정부 쪽에서는 평화협정 쪽에 무게를 더 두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종전선언이 부각돼가지고 그 당시 정치권에서도요, 이걸 놓고 뭐 찬성 반대도 하고 이랬던 것 같습니다. 1년 후에, 딱 1년 후에 2007년 9월 7일인가요? 아마 호주에서 다시 노무현 대통령하고 부시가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만납니다. 저도 그때 시드니에 취재를 갔었는데 그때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얼굴이 화끈거리는 그런 현장에서, 외교 현장에서 벌어진 해프닝이랄까요? 네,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두 정상이 9월 7일 시드니 인터컨티넨탈 호텔에서 정상회담을 가졌는데 그때 8번째 정상회담입니다. 그리고 브리핑을 언론 회동 형식으로 기자들하고 만나 회담 결과를 설명했는데 그게 아마 생중계됐는지 그건 기억이 안 나는데요. 부시 대통령이 먼저 얘기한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 부시 대통령이 얘기를 한 내용을 상기하면서 노무현 대통령이 부시 대통령을 쳐다보면서 각하께서 조금 전에 말씀하실 때 한반도 평화체제 내지 종전선언에 대해서 말씀을 빠뜨리신 것 같은데 우리 국민이 듣고 싶어 하니까 명확히 말씀을 한번 해보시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부시 대통령이 평화체제 제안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김정일 국방위원장에게 그건 달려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이렇게 김정일 위원장이나 한국 국민들은 그 다음 얘기를 듣고 싶어 한다고 이렇게 채근을 해요. 그러니까 부시 대통령이 더 이상 어떻게 분명히 얘기를 하느냐 이래가지고 막 분위기가 어색해졌는데 사실은 외교 현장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공개적으로 부시 대통령으로부터 종전선언 발언을 듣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종전선언을 굉장히 중시했지만 미국은 이 잘 해결이 되고 나서 나중에 평화협정을 하는 방안을 생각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부시 대통령이나 당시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임기 말에 가는데 노무현 대통령으로서는 2007년 9월 7일 그 한 달 뒤에 여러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김정일 위원장하고 말하자면 평양에서 정상회담을 갖게 됩니다. 거기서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한반도 평화체제 포럼을 출발시키는 것이 중요하고 협상 개시에 도움이 된다면 부시 대통령이 제안한 방식대로 삼국 정상이 만날 수 있을 거 아니냐라고 김정일 위원장한테 직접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최근에 알려진 건데, 그래서 평화체제 협상을 알리는 이벤트로 종전선언을 내놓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김정일 위원장이 뭐라 그러냐면 조선전쟁에 관해서는 관련이 있는 3자나 4자가 개성이나 금강산 같은 데서 모여가지고 전쟁이 끝난 걸 뭐 선포한다면 평화 문제를 논의하는 기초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노 대통령이 관심이 있으면 부시 대통령하고 미국 사람들하고 사업 한번 잘해보라. 뭐 이런 나쁘지 않냐, 뭐 나쁘지 않다. 뭐 이런 정도의 반응을 보였다는 것으로 당시 소식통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부시 대통령이 후진타오 중국 주석에게 이 전쟁을 끝내는 평화협정 그 서명 얘기를 했을 때 중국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중국도 별로 이렇게 뜨뜻미지근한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노무현, 김정일 두 정상이 내놓은 2007년 14 정상회담 4항에 보면 3자 또는 4자 정상의 종전선언 추진 이런 내용이 들어갑니다. 이게 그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저간의 흐름이 이렇습니다. 지난 4월 27일 날 그 판문점 우리 문재인 대통령하고 김정은 위원장하고 해서 판문점 선언에서 그 합의문에 다음과 같은 얘기를 하죠. 남북 정상은 판문점 선언을 통해서 남과 북은 정전협정 체결 65주년이 되는 올해 종전을 선언하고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전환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항구적이고 공고한 평화체제 구축을 위한 남북미 3자 또는 남북미중 4자 회담 개최를 적극 추진해 나가기로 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2007년 10년 전 노무현 대통령하고 김정일 위원장이 내놓은 발표 내용하고 약간 같기도 하고 틀리기도 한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올해 지금이 10월 저니까 얼마 안 남지 않았는데 올해 종전을 선언하고 이 대목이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왜 기억하시죠? 6월 1일 날 김영철 북한 노동당 그 부위원장, 통일전선 부장 만나가지고 종전선언을 뭐 할 용의가 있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시사하기도 했는데, 6월 12일 북미 정상회담 공동성명을 보면 여러 가지 관련된 내용은 나옵니다만은 종전선언이라고 명시된 거는 없었습니다. 이 새로운 북미관계 수립 이런 내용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전선언이라는 것이 이렇게 아주 미묘한 차이를 드러내는데, 이런 것들이 그런 어떤 미묘한 그 뉘앙스 이런 것들이 잘 인식되지 않고 자주 언급되고 자주 보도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북한이 뭐 종전선언을 뭐 하자고 미국한테 졸르기 뭐 채근하기도 하고 그 대가로 뭐 신고서를 낸다. 이런 것들은 제가 아까도 얘기한 대로 비핵화 운동장하고 이 이제 평화체제 이 운동장하고 좀처럼 이 결합이 잘 되지 않는데 신뢰가 없으니까 이거를 때때로 연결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 하는 거지, 비핵화 그러면은 아까 김정은 위원장은 제재 완화 이런 쪽으로 해서 상응하는 조치가 있는 거고요. 종전선언은 사실은 그런 거하고 등가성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북한은 지금까지 종전선언에 대해서 그다지 그렇게 큰 애착이랄까 중시한다랄까 그런 건 별로 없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미국과 북한은 종전선언에 대해서 좀 복잡하면서도 신중한 반면에 우리 쪽에서 종전선언에 대한 너무 강한 기류가 있는 게 아니냐. 미국은 뭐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워싱턴에 가면요, 이 상황에서 종전선언을 하자는 데서 강한 반대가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가까다 보면은 그걸 알고 그런 말을 쓰는 건지, 뭐 핵신고를 하면 종전선언을 검토하겠다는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결국 트럼프의 의외성이 앞으로 상당히 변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종전선언 원론적으로 한번 여러분 생각하시죠. 종전선언이 뭡니까? 전쟁이 끝났다는 걸 선언하는 건데 선전포고는 있습니다. 전쟁을 하겠다. 당신 너네들 아마 한밤 가만두지 않겠다. 이런 선전포고는 있는데 전쟁을 끝내는데 종전선언이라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요? 전쟁은요, 끝내면 평화협정이라 할까요? 어떤 문서로 해가지고 아주 복잡하고 이런 것들을 다 처리하는 문서를 만들어서 관련자들이 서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첫 번째 문항에 이 전쟁의 끝을 선언한다. 이게 어떻게 보면 종전선언이고요. 두 번째는 전쟁으로 발생한 문제를 정리하는 조항들이 쭉 나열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전쟁이 끝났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새로운 정치, 경제 질서, 전후 질서를 규정하는 조항이 들어가야만이 평화협정입니다. 그러니까 종전선언은 평화협정의 서문이나 뭐 일장에 해당되는 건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 전쟁이 끝났으니까 이 전쟁에 따른 배상, 청구권, 재산 반환, 전범 처리, 전쟁 포로, 억류자 문제, 뭐 분계선, 군축, 그 다음에 새로운 전후 질서, 이거 얼마나 복잡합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하나만 얘기하겠습니다. 전범. 전범은 왜 전범이 그 전범을 어떻게 규정할까요? 이거는 전쟁을 누가 일으켰는지부터 규명이 돼야 전범이 규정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전쟁을 보십시오. 우리는 당연히 김일성이 일으킨 북한에 의한 남침이라고 하죠. 북한이 이를 인정합니까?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1950년이니까 도대체 몇 년 전입니까? 그때 당시 전쟁을 일으켰다고 우리가 지목하는 사람들은 자연인 입장에서는 다 죽었습니다. 생존한 사람이 없습니다. 전쟁 책임과 배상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뭐 아직도 북한에 생존해 있다고 하는데 북한 포로 문제, 억류자 문제, 그 다음에 전쟁 중에 유엔군 사령관이 설정했다는 북방 한계선 문제, 이런 것도 해결해야 되는데, 전범 문제, 그 다음에 전쟁을 누가 일으켰는지 이런 문제 하나만 가지고도 한국 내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 엄청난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상황에서 종전선언이 과연 유의미한가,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물론 빨리 종전선언을 하고요, 평화협정으로 넘어가면 그거보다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도 그리고 아무 문제가 안 생기면, 예를 들어 65년 전에 체결된 정전협정을 이제 와서 평화협정으로 바꾸는데 무슨 전쟁을 누가 일으키고 그게 뭐가 중요하고 전범은 누가, 양측 모두 그런 건 묻지 않기로 했다. 그리고 새로운 단계로 넘어가기로 했다. 이렇게 합의한다면 더없이 좋겠죠. 그러나 그게 과연 그게 가능할까요? 아예 북한과 미국이 수교를 해버리고 과거는 묻지 말자, 이렇게 확 나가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과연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시점에서 어떤 의미를 두는지 한번 생각해 볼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 종전선언이 정치적 의미가 있으니까, 정치적 의미만 있으니까 이 종전선언을 해도 법적인 효력이 없고 나중에 평화협정 때까지는 현재의 정전체제가 유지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정상들이 모여가지고 선언을 하는 그 행위가 현실에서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요? 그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폭발력이 있는 이슈입니다. 뭐 요 정도만 문제 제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종전선언 말이죠. 저희 한반도에서 종전선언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것만 짧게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전선언이 원론적 의미로서 뭐냐면요, 전쟁을 종료시켜서 상호 적대관계를 해소시키고자 하는 교전 당사국 간의 공동의 의사표명을 말합니다. 그러면 전쟁 당사국 간의 전쟁 상태가 완전히 종료됐음을 확인하는 공동의 의사표명이자 국제사회에 공표하는 행위, 평화협상을 위한 전단계, 이렇게 되는 거죠. 대표적인 종전선언의 예가 언제 있었냐면요, 1978년도 이집트하고 이스라엘 간에 체결된 캠프 데이비드 협정이 있습니다. 1978년 9월 17일 날 이집트와 이스라엘의 단독 평화 교섭을 타개하기 위해서 당시 미국 카터 대통령이 대통령 별장인 워싱턴 근교에 캠프 데이비드 그 별장에 사다트 당시 이집트 대통령하고 베긴 이스라엘 그 총리를 초청해가지고 회담을 해가지고 이 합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이집트 이스라엘이 평화조약 교섭을 벌이고 그 다음에 1979년 3월 26일 평화조약이 조인되고 그리고 나서 3년 후에 1982년 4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시나이 반도 점령지가 이집트로 반환이 되는 겁니다. 이게 대표적인 종전선언과 이후 평화조약으로 이어지는 저건데요. 1950년 6월 25일 발발한 한국전쟁이 53년 7월 27일 정전협정을 맺으면서 사실상 휴전 상태가 됐었죠. 그 용어를 쓰는데 외교나 이 국제법적으로 정전, 휴전 이런 것도 사실 차이가 있는 겁니다. 자세하게 얘기를 뭐 여기서 할 필요는 없겠죠. 우리가 그 7월 27일 날 서명된 정전협정은요, 주체가 당시 유엔군 총사령관 클라크, 북한군 최고사령관 김일성, 중공인민지원군 사령관 팽덕회, 이가 서명하면서 이루어졌는데요. 당시 우리 한국은 최대 교전 당사국이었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정전협정 자체 반대해가지고 서명하지 않았습니다. 그 협정을 자세히 보면요, 전문 5조 36항과 부록으로 되어 있는데 영문, 한글, 한문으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지금까지 휴전 상태라고 그럴까요? 이런 상태가 돼 있고, 여러분 군사 분계선 이렇게 있는데 뭐 이게 거창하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북쪽으로 2km, 뭐 이쪽으로 2km에서 뭐 비무장지대가 설치돼 있고 뭐 이런 것들이 그 당시 있어서 그걸 이제 정전 체제라고 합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 정전협정 체결되고 나서 빠른 시일 내에 평화협정을 전환이 됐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시도는 있었습니다. 그 다음 해에 1954년 4월 26일부터 7월 22일까지 스위스 제네바에서 제네바 그 회담이 열렸죠. 당시에 첫 번째는 한국전쟁을 공식 종료하고 한반도 그 평화협정을 체결하는 거고요. 베트남도 분단 협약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보면 베트남과 관련된 합의는 있었어요. 그 안건에. 근데 우리 한국전쟁 공식 종료하고 한반도 평화협정 체결한 거에 대해서는 논의조차 제대로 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시 그 미국이 오히려 적극적이지 못했다, 이런 학자들의 연구가 있습니다. 근데 결국은 제네바 회담에서도 정리가 제일 제대로 평화협정으로 전환이 되지 않고 베트남은 의외로 정리가 됐는데, 그러니까 이 53년도에 끝난 한국전쟁이 65년이 지난 지금에까지 모순덩어리인 그 정전체제를 아직까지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전협정 당시 3교전 당사고 군인들이 서명한 그 군인들이 모여서 사인을 한 그게 잊혀지고 65년 동안까지 지금까지 온 겁니다. 이 모순과 같은 65년 이거를 과연 합리적이고 과학적이고 논리적인 정전협정을 종전선언을 하고 평화협정을 다시 맺고 그래가지고 그걸 또 거기에 관련된 법적인 문제를 다 해소하고 65년 전 일인데 말이죠. 그렇게 해결하는 게 과연 가능할 건지 제가 거듭 얘기하고 싶습니다. 이 광란의 전쟁 시대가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평화의 시대에는 평화의 언어, 평화의 조건들이 현실적으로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65년이 모순이라고 그러지만 그 이전에 식민지 조선의 운명은 2차 세계대전이 끝날 때도 유럽에서는 전범국 독일이 분할 점령되지 않았습니까? 미국과 소련에 의해서. 이 동아시아에서는 전범국 일본은 이 한국전쟁이 진행 중인 1951년도 샌프란시스코 미국하고 샌프란시스코 조약을 맺어가지고 일본은 어떤 상태가 됐습니까? 분할 점령은커녕 거의 뭐 한국전쟁 군수 기지창 역할을 해가지고 경제 재건에 다시 회생하면서 지금 그 경제 발전과 눈부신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이 사실은 그걸 다 합치면요, 이게 전부 동아시아, 특히 한반도의 패러독스, 이 역설적 아주 모순입니다. 이런 모순을 이제 해결하는데 어떤 자세가 필요할지, 우리가 논리적이고 과학적인 자세가 필요할지 이런 거는 또 한 가지 짚어보겠습니다. 그 분할됐던 전범국 독일은요, 결국 베를린 장벽이 붕괴가 되고 지금 통일을 이룩하고 지금 한 민족 한 국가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한국은 한반도에 사는 사람들은 그 모순덩어리에 그 전쟁에 그 제대로 끝맺음도 못한 상태에서 지금 살고 있는 겁니다. 이런 모순과 이 진짜 서글픔을 생각하면 최근에 모처럼 찾아온 평화의 기회, 이 소중함을 알 수 있습니다. 과연 이런 것들을 소중한 결과로 이어지게 하려면 소망, 희망적 사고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현실을 정확히 인식하고 거기서 정확한 팩트를 바탕으로 냉정한 국면 판단을 해서 해결책을 찾아 나가야 되지 않을까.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지적하는 것으로 마지막을 맺을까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